예, 건틀렛.
이거 롤 저 멈췄어요.
응?
너 튕겼어.
대접, 대접.
포즈 좀 잡아주세요.
어떻게
포즈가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네, 토너먼트 드래프트 되는데.
어떻게 하는데?
방법은 다.
저도 할 줄 몰라요.
근데 내가 아마 나오기 전에 들어갈 것 같긴 해. 난 i7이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PPP 하면 되지 않나?
들어가고 있어, 다시.
1분 남았어요, 아직.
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3번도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오케이, 괜찮습니다.
됐다.
건틀릿? 얼건?
건틀릿. 건틀릿 가지 않나요?
와, 얼건 가던데.
건틀릿 가야 mana도 있고 쿨감도 있고 뭐 슬로우도 있고 다 좋던데.
겨울의 바람이 날 인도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를 안 봐서 좀 무섭다.
에, 안 가셔도 돼요.
응, 안 보여.
여기 형 와드 하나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 안 해주셔도 돼요, 형. <clears throat> 애들 먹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하자.
그렇게 생각하면 이쪽 항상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대로 왔어.
녹턴 미드 맞아요.
폭풍을
위에서 내려왔다.
이거!
프렐요드가 깨어납니다.
도벽이 스킬로 맞아야지
스킬 쓰고 평타 두 대.
평타 두 대까지 돼요.
두 대까지.
첫 대, 두 대 다.
그 스킬이 처음에 맞아야 되지.
아, CS. 아니야, 그냥 형이 스킬만 쓰면 돼요.
아니, 안 맞아도 돼요.
그러니까 그 이속 붙는 거 쓰고 평타
쓰고 나서.
생명의 순환은 여기까지입니다.
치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좋아요, 카르마.
도벽하기가 너무 최적화돼 있어.
응.
아이씨.
쉴드 쓰고 평타 치면 되고요.
이거 3렙 top 볼게요.
그 미니언 해체 분석기는 그냥 쓰면 되는 거냐?
대포한테 쓰세요, 웬만하면. 대포는 무조건 먹어야 되니까.
난 버틸 수 있어요.
녹턴 안 보여요. 집에 갔나봐요.
뭐야, top 미네.
아, 녹턴 있다. 아, CS 먹기 너무 힘든데? 오랜만에 하니까.
본 leash 해줬어요?
네, 천천히 왔어요.
응.
딜이 좀 깎이긴 했구나.
평화를 위해
아, 나 CS 진짜 잘 못 먹고 있는데 녹턴이랑 똑같이 먹고 있었어.
저 봐주세요.
오케이.
녹턴 올라가요.
나도 가는 중. 녹턴 갔다, 녹턴 갔다, 녹턴 간다.
내려왔다, 내려왔어.
집중하세요.
아, 안 죽었어.
이렇게 점화가 아쉽게 되나요?
이게 아니라 정말을 들었어야 되나?
괜찮습니다.
아이씨.
까비.
괜찮습니다. 내가 좀 늦었어.
녹턴 잡았어야 돼.
내가 좀 늦었어.
왜 안 맞지?
거대한 어둠이 몰려오네.
와! 알! 안 돼! 망했어!
끄다! 끄다!
까비. 초반에 상당히 힘들게 시작하네, 우리.
고향을 저버리지 않겠어요.
녹턴이 좀 컸네요.
아, 녹턴 쌍법. 아깝다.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봇? 이거 두꺼비 커버 돼요?
성식이 형이 설마 그거 들어갈까?
왔습니다.
시켰을 수도 있잖아.
내가 곧 눈과 바람 그리고 얼음입니다.
나 돌아서 가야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줄게요, 줄게요.
지금 레오나 올라가요.
아이, CS. 집중.
W 거리가 짧아진 것 같은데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 원딜을 안 해가지고.
미드 돼? 어때? 어때?
죽었다. 아, 벌써 6렙이야? 하, 너무 잘 컸어. 별로 안 좋아.
이런 헛된 냄새 맡아본 적
6렙 찍자마자 들어오시네?
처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허.
<clears throat> 들켜가지고.
킬 안 주고. 킬 안 주는 게 더 나았어.
허용됐고요.
아,
인생은 선택.
나이스! 잘하네. 블루 바로 줄게요. 라인 미시고 오세요.
네.
이거 바로 안 오면은 블루.
네, 바로 갑니다.
녹턴 내려갔어.
궁은 없지 않나?
궁은 없지. 올라프 top.
아, 씨발. 너무 나대지면 안 되겠네.
빡세네. 우리 레드 들어간다, 올라프.
아, 만화가 없어. 집에 가고 싶어.
때는 궁 쓰고 한번 밀고 갑시다.
올라프 우리 정글 먹고 있을 거예요, 여기. Top 조심. 녹턴 안 보인다.
하나의 생을 넘어 생각해 보세요.
녹턴 나 궁 쓰면 왠지 궁 쓸 것 같은데.
못 조심하세요.
네.
아, 레오나가 온다.
방금 블루 줬어요.
늘 조심하세요.
Top 조심. 여기 와드.
집에 가야겠다.
빨리 갔다 오는 게
아,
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민다.
아, 존나 뻔했네.
올라프 내려갔다.
못 조심하세요.
네.
이거 녹턴이 있어가지고 조금 무슨 약간
녹턴도 안 보이고. 잘하면 4인 다이브겠는데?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요.
글쎄. 녹턴 올라갔어. 위쪽 무빙. 녹턴 위쪽. 녹턴 위쪽.
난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
top 조심.
녹턴 내려왔다.
못 썼다.
이거 미드다.
썼다.
아. 와, 너무 세다.
오.
저 말 들었어야 되나, 역시? 와, 궁 한 방에 그냥 터져버리네.
천천히 돌이켜보세요.
후반 바라보고 버텨야겠다.
곧 한번 가볼게요. 곧 갑니다.
음.
한번 대줘도 될 것 같은데, 스턴.
앞비전.
궁 있지 않냐?
Top!
자, 날아볼까요?
전력 먹겠다, 이거 보면.
녹턴 혹시 풀 없어?
녹턴 풀 모르겠어.
어, 싸우자, 이거, 녹턴. 아이고!
아,
어? 저 새끼.
이건 좀 너무 아까운데? 판정이. 올라프?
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있어요.
응.
됐어, 됐어. 뺐다.
난 시작, 끝을 아니.
올라프! 올라프! 녹턴 간다! 녹턴 궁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아, 퍽!
침착인가 본데.
아, 녹턴 궁을 생각을 못했네.
오, bottom 사이 4명.
녹턴 궁 없으니까 다이브는 안 될 거야. 용 치겠다. 미드 밀어도 될 것 같아.
이 바람은 어떤 바람?
어, 까비.
프렐류드를
유미가
있는 게 없었구나.
1000번도 죽을 수 있어.
녹턴 궁을 엄청 빨리 도네. 다이브 가겠다. 안 돼.
난 다시 태어날 거야.
안정, 안정.
아, 좋았는데.
오.
녹턴이 완전 엄청 잘 커버렸다. 나이스.
폭풍을 선택.
블루 와라, 블루.
오케이. 블루 먹으니까 더 안정적으로 해야겠네.
아, 내려와야겠네.
루시안 했었고.
이런 프렐류드 마찬가지죠.
오케이, 공 뺐다. 뭘로 만족.
하나의 생명.
너무 무섭다. 일라오.
녹턴 방관이라 그런지 한 방에 그냥 훅 들어오네, 데미지가.
프렐요드가 깨어납니다.
올라갔다. 올라간 것 같아요. 미드 올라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상대 오레이디네? 내가 탱을 해야겠다.
음,
잘 쓰지도 못했는데. top 조심하세요.
오, 있다, 있다, 있다.
오, 자, 붙어라. 붙을 수 있냐?
아이고.
오, 붙었어? 왜 나왔지?
아, 날아가다 맞았어요.
끊겨요, 저거.
아, 바뀌었어, 이게?
이게 다 미드 때문입니다.
못 한번 봐줄게요.
음,
근데.
아니, 나도 가는 중인데 너무 멀다.
와,
겨울의 바람이 날
너무 강하다.
나도 가는 중이긴 한데.
다 잡아야 돼, 이거.
녹턴도 오고 있어요.
녹턴 온다, 녹턴 온다, 조심해.
녹턴 내려간다. 일라이도 없어졌는데. 설마 그까지 날아가겠네. 설마.
버렸다.
이게 잡아야지.
텔 탔어요, 밑에. 간주, 간주.
와, 뭐 다 왔노?
와, 와, 탑이세요.
와, 동선 낭비시켰다. 막판 좀 힘없이 밀리는데?
올라프는 아마 형이 1대1은 죽진 않을 거예요.
힘들구만.
안돼! 전령 미드 나간다 이거.
믿음 나갔고, 배틀 탔고,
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아, 미드 2차 나가겠는데?
와, 딜 봐.
레오나 여기.
이제 얼건 나왔으니까 poking 하다 보면
난 버틸 수 있어.
용도 별로 안 좋고.
버텨봅시다. 후반 가면 우리가 세질 거예요.
여기 이제 잡을 게 녹턴밖에 없어서.
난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
녹턴이 좀 커서 그렇지.
나중에 가엔 하나 올려주면 참.
그 일라오이 없어지고.
일라오이 갔다.
일라오이 봇. 아, 이거 그냥 내가 먹고 크는 게 낫겠다.
평화를
여기 2차면은 제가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욕 먹겠다. 바람 먹겠네.
Top 싸우세요, 형. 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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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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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
자, 갈게요.
흔들리지 마라.
하위에 일라오이 먹고 있는 거.
음,
어, 죽었, 어, 와. 궁이 풀렸어. 평타. 아, 다 한 틱으로 못 잡네.
아, 레오나 안 죽었어?
저게 진짜 실력인 건가?
한 틱으로 못 잡았어.
아, 씨. 그냥 사라지네, 씨.
피 많지 않았니?
아니, 거의 없었어. 반피 이하였어.
아, 너무 세다.
아, 녹턴 너무 많이 키워놨어. 내가 망했어.
아, 이거 top 좀 끌고 가면은 할만할 거예요, 아마.
아, 레오나 잡았어야 되는데.
느낌 있다.
이 점화 한 틱이 참 아깝네. 점화 한 틱이 참 아까워.
천천히 돌이켜보세요.
저만 한 틱만 한 세 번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점화 한 틱이었네.
내가 내려갈게, 그러면.
존나 스노우 우리.
야, 야, 야.
오,
너 혼자 다니지 마, 이 친구야.
네. 가는 중.
오, 나이스.
가는 중.
아, 씨발, 존나 세다.
의미가 생길지.
왜 저같이 세냐?
일라 궁 썼지?
나 궁 쓰고 바로 빠지는 것 같던데.
레드 드세요. 미드 맞고 블루 혼자 먹을게요.
레이즈 이제 드세요.
솔블 해도 돼.
형, 이거 드세요, 드세요.
어머니,
와우. 오랜만에 보는 방관 녹턴인데.
거대한 어둠이 있는
CS는 아직 안 딸리니까 많이. 시야만, 이거 복각인데 보시죠?
어디야?
저희 아니에요?
top인데 그러면? 얘기 좀.
오, 나,
아, 얘기를 해주시지.
이 바람은 어떤
다 있다.
죽었다. 아!
죽었다.
너무
그 녹턴 궁 왜 얘기를 안 해주세요? 어딘지 몰랐어.
빛이다.
아이, 방금 너무 아깝다. top인 줄 알았는데.
때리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살겠는데?
어?
옆.
아, 옆비전? 안 돼!
아, 놈이 너무 단단하다, 나, <laughs> 씨발.
미드, 미드.
난 시작이 끝이 아니야. 흔들리지 마라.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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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금 너무 아깝다. 한 명 잡고 죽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탑에 붙어있어.
top에.
저를
<clears throat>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올 AD니까 좀 버텨봅시다.
궁 빠지길 기도해봅니다. 불 꺼졌다.
미든가, 미든가? 어디야?
말해주세요, 물리면.
나 아니다.
아, 나 내 밑에 봇, 봇, 봇.
아니, 물리면 바로 말해.
전술적.
아, 근데 방금은 근데 말했어도 우리가 갈 수가 없었네.
너무 멀었다.
맡아본 적이 있어.
물림 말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뇌절당했어, 우리.
내 말자, 예, 여기라고. <laughs>
아, 날라오면 바로 그냥 보시라고 얘기해주세요.
아, 저 녹턴, 저거 한번 잡아야 되는데, 저거. 우리 둘이 역부족이다.
궁은 없어.
극탱이다, 이번 판.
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1000번도 죽을 수 있어.
아, 이 점화 한 틱이 참 스노우볼 굴러가네.
그냥 점화 들고 올 걸 그랬다.
<laughs> 아까 그 여기서부터가 아까웠어.
까비.
아, 녹탄한테 점화 썼어야 되는데. 너무 무리했다.
하나의
어우,
와우.
생각으로 생각해보세요.
시원하게 드시네.
루시안도 잘 커가지고.
그러게, 시원도 잘 컸네.
애니비아로 지켜야지, 뭐.
내가 너무 못 컸어. 이제 바론 버프 달고 오면 어떻게 막아?
억제기 한 개 정도는 줘야지, 뭐.
녹턴 궁 쓰면 우리 죽어요.
아, 이게 앞에서 미니언을 먹을 수가 없네.
이거 녹턴 무서워서 나갈 수가 있나?
혼자 나가지 해봅시다.
아, 유미 돌아와! <laughs> 뭉쳐 있어야 되나?
겨울의 바람
결국 답은
인정하는
잘리기 싫어서 못 움직이겠다.
뭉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우리가 앞에서 약간 꼬리 흔들다가 우린 뒤에
유미가 여기.
Bottom, bottom. 한 명.
bottom 라인이 너무 큰데?
내가 갈까? 텔 있으니까 내가 갈게.
Top mid.
다 갈려서 오는데?
우린 모두 연결된
Top
top도 한번 막아야 될 것 같아.
탁 가야지.
아우,
앞에
네, 올라프.
일라오이도.
올라프, 올라프.
녹턴 있다, 그쪽에 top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밑에 녹턴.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터졌다.
온다!
와! 와! <laughs> 빠른 손절. 녹턴이 너무 많이 컸어. 야, 이거 카운터가 그거네. 레오나네.
그러게요.
띠리띠네.
난
아우, 나갔다. 끝났네 이거.
이번 판은 조금 힘드네. 성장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이 판은 미드가 너무 차이가 컸어.
아, 찌르기?
고대의 무언가를 깨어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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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W는 대줘야지. <laughs> 너무 손절 빠른 거 아이가?
네 명이길래.
오,
루시안이 되게 아프네.
너무 잘 컸어.
<laughs> 즐겁게 마무리하고 계시겠다.
천천히 돌이켜보세요.
이 판은 너무 망했어. <laughs>
음.
녹턴 불 끄면 죽잖아 이거 한 명.
한 명 없어지고 시작하는.
눈송이는
바로.
이지 한번 앞에서 한번 꼬리 흔들어 볼래요?
고리 흔드는 순간 바로 죽을걸?
<laughs> 형을 희생하고 한번 녹턴을 잡아볼게요.
우선 랩을 좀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와, 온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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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밑에 밑에.
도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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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우와!
와! 와, 미친!
우와!
미친!
오지마!
아, 미쳤다, 이거!
오지마!
미쳤어! 딜! <laughs> 도망가! <laughs>
아! 오지마! 오지마!
딜 미쳤다, 방금.
오지마!
와.
방금은 미쳤다, 진짜.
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소름 돋는 딜이었다. 이게 점화 snowballing인가?
<laughs> 아, 저마스노블 좀 크긴 컸다.
이 판 진짜 좀 컸어.
억제기가
오지마!
도망가! 아, 보드염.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포탑이
들어온다!
오지마!
죽였다!
평화가 함께.
녹화가 막아!
3인!
아, 녹화! 녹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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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미니언 오지마!
한 명도 못 잡네.
우후!
아, 안 죽어, 씨발.
예! 1,000원! <laughs>
와, 안 죽어, 안 죽어.